안녕하세요, 온에어입니다. 여러분들 편집하실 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시죠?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고 없애고 나머지 클립들을 붙이는 이 컷 편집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근데 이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시간을 훨씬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꼭 필요한 필수 단축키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두셔도 편집 시간이 많이 줄어드실 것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상 편집을 하실 때 요 인디케이터 바 위치에서 요 앞부분을 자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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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시거나 또는 컨트롤 시프트 K를 하면은 인디케이터 위치의 모든 트랙의 클립들이 잘리게 되죠. 클립을 하나 선택하고 컨트롤 K를 누르실 때는 제가 선택한 클립이 잘리게 되겠지만 컨트롤 시프트 K를 누르실 때는 인디케이터 위치 전체 트랙의 클립들이 잘리게 되겠죠. 이렇게 잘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걸 어떻게 없애셨어요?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Shift Delete 이렇게 없애셨죠. 아니면은 Shift Delete를 모르시는 분은 선택을 해서 Delete 하시고 우측 마우스 잔물결 삭제로 없애셨죠. 이걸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제가 이 위치를 잘라서 이 여기를 전체를 앞부분을 다 없애고 싶습니다. 그럴 때 쓰는 키는 영타인 상태로, 영타인 상태로 Q입니다. Q. 여기 보세요. 인디케이터 위치 잘 보세요. Q를 누르자, 영타인 상태로 Q를 누르자 어떻게 됐어요? 앞부분이 이렇게 잘리고 뒤에 요만큼만 남았죠. 컨트롤 Z, Q를 누르면 앞부분이 잘리고 뒤에 있는 클립들이 모두 앞으로 오게 됩니다. 굉장히 쉽게 자르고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클립의 뒷부분을 편하게 없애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우선 클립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인디케이터를 위치하시고 인디케이터 위치에서 이 뒷부분을 없애고 싶습니다. 근데 브이 원 트랙에서만 없애는 게 아니고 전체 트랙의 클립을 없애고 싶습니다. 지금 브이 투 트랙에는 여기가 잘리지 않았죠? 근데 요만큼 없애고 싶습니다. 그러면 브이 투 트랙에 가서 보통은 이렇게 자르기 툴로 여기를 잘라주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브이 원 트랙을 선택을 했죠. 그 상태로 뒷부분을 없앤 단축키 W를 눌러주시면 브이 투 트랙을 자르지 않더라도 브이 원 트랙 기준으로 클립의 끝부분까지 인디케이터 위치에서 클립의 끝부분까지가 잘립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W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잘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W를 누르시면 인디케이터 위치에서 브이 원 트랙의 끝부분까지 잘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클립의 가운데 부분을 없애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께서 인디케이터 위치 전체 클립들을 자르는 단축키를 알고 계셔야 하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컨트롤 시프트 K죠? 컨트롤 시프트 K를 누르시면 인디케이터 위치 전체 트랙의 클립들이 잘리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모든 트랙의 이 중간 부분을 없애고 싶습니다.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하고 Shift Delete 또는 컨트롤 Z 선택을 하고 Alt Backspace 둘 중에 하나 누르시면 됩니다.
선택하고 Shift Delete나 선택하고 Alt Backspace 둘 중에 하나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선택하기 굉장히 유용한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상단의 시퀀스 메뉴에 가셔서요. 재생 헤드를 선택 항목 앞에 배치를 늘 체크를 해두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를 항상 체크를 해두는데요. 재생 헤드는 인디케이터를 얘기를 합니다. 요거를 체크를 해두시면요. 인디케이터 위치의 클립들이 자동으로 선택된다는 걸 얘기해 줍니다. 자, 시퀀스 재생 헤드를 선택 항목 앞에 배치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타임라인으로 다시 와서요. 자, 인디케이터 위치를 이동을 하자 인디케이터 위치에 있던 클립들이 자동으로 선택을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음, 훨씬 편해지죠. 제가 이 클립의 가운데를 자르고 싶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K, 컨트롤 시프트 K. 자, 선택해서 delete를 해야 되는데 이미 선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Shift Delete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편하죠. 컨트롤 시프트 K, 컨트롤 시프트 K로 잘랐는데 이 가운데 부분을 없애려고 선택을 또다시 안 해도 이미 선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Shift Delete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중간을 없애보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K 누르고요. 인디케이터 위치를 이동해서 컨트롤 시프트 K 중간 부분을 선택하고 Shift Delete로 없앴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이후에 여러 작업을 하다가 여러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와봤는데 이걸 아까 없앤 걸 다시 살리고 싶습니다. 근데 컨트롤 Z를 할 수가 없죠. 이후에 다른 작업들 많이 했기 때문에 컨트롤 Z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럴 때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죠? 자, 선택 툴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뒤로 보낸 다음에 이 없앤 클립을 이렇게 잡아와야 되겠죠. 이렇게 잡아와야 되겠죠, 여러분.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자, 바로 왼쪽 툴바에 보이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잔물결 편집 도구 B입니다. 잔물결 편집 도구 B. 자, 잔물결 편집 도구를 누르시면 또는 단축키 B를 누르시면요. 인디케이터 위치에 커서를 왔다 갔다 해보시면 커서가 노란색 꺾기 툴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란색 꺾기 툴 중에서 우측 꺾기, 이 앞에 클립의 뒷부분 늘려야 하기 때문에 우측 꺾기가 나온 상태에서 찍고 드래그를 하시면 이 뒤에 부분 밀리는 거 보이시죠? 뒷부분 밀리는 거 보이시죠? 이 없앤 클립의 뒷부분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꺾기 툴이 이 상태에서는 안 잡아 당겨집니다. 이 클립의 끝부분으로 가시는 우측 꺾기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좌측 꺾기일 때는 이게 드래그가 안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잔물결 편집 도구나 B를 누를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이 이동 툴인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르시고 이 클립의 이제 뒷부분을 살리고 싶을 때 이동 툴인 상태로 컨트롤 누르시면 꺾기 커서가 노란색으로 바뀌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찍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뒤로 드래그를 하면은 이 클립을, 잃어버린 클립을 살리고 클립들 뒤로 늘릴 수 있습니다. 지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꺾기 툴이 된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면 이렇게 노란 꺾기 툴이 나오죠. 근데 노란 꺾기 툴이 나왔을 때 그 상태로 찍고 드래그를 하셔야 뒤로 밀리지, 만약에 이렇게 노란 꺾기 툴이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 우측으로 이동을 하면요. 또 이번에는 여기 보이시는 롤링 편집 도구가 나옵니다. 롤링 편집 도구. 자, 이 롤링 편집 도구는요, 여러분 보시면은 이 클립의 끝부분을 봐주세요. 내가 클립을, 내가 선택한 클립을 왔다 갔다 해도 이 클립의 끝부분이 끝나는 위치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클립에서, 선택한 클립에서 찍고 앞으로 하면은 내가 선택한 클립 앞부분이 잘리고 이 뒷부분의 클립이 늘어나는 것이고요. 제가 우측으로 이동을 하면은 영상의 끝부분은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선택한 클립의 뒷부분이 늘어나고 뒤에 클립은 앞부분이 이렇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롤링 편집 도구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롤링 편집 도구를 클릭을 하지 않은 상태로 이동 툴인 상태에서 클립을 선택을 하고요. 마우스를 뒷부분에 갖다 대면, 클립의 뒷부분에 갖다 대면 빨간색 꺾기 툴이 나오죠. 그 상태로 컨트롤 누르시면은 잔물결 편집 도구가 나와서 클립을 뒤로 미룰 수 있습니다. 이동 툴인 상태에서 역시나 컨트롤 눌러서 노란색이 됐지만 우측으로 조금 더 이동하시면은 이번에 롤링 편집 도구가 나와서 이 영상이 끝나는 지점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선택한 클립과 그 뒤에 클립 조절할 수 있는 롤링 툴이 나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타임라인 창에서 어떤 작업을 하시다가 프로젝트 창에는 다른 클립을 쉽게 가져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쉽게 가져올 때 이 클립의 통째로 가져와야 될 때가 있고 이 클립의 일정 부분만 가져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 클립에서 일정 부분만 가져오고 싶을 때입니다. 이 클립의 일정 부분을 가져오고 싶을 때는 이 클립을 타임라인 창으로 드래그하지 마시고 이 클립을 더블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소스 패널에 이 클립의 영상이 보입니다. 자, 이 클립은 삼십이 분짜리 굉장히 긴 영상입니다. 이 긴 영상 중에서 제가 필요한 부분은 여기 이 제일 앞에 타이틀, 이 짧은 타이틀입니다. 이 짧은 타이틀을 내 작업의 영상의 앞부분에 이 타이틀을 한 삼 초 정도 넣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십이 분짜리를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편집을 하면은 이 타임라인 창이 굉장히 길어지고 불편해지겠죠? 그럴 때는 이 소스 패널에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in점과 아웃점으로 잡아서 삽입으로 타임라인 창에 가져오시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자, 제가 타이틀 부분만 삼십이 분의 영상 중에 타이틀 부분만 쓰고 싶습니다. 이 소스 패널의 인디케이터를 제일 앞에 갖다 놓고 in점을 찍어줍니다. 그럼 여기서 in점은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인디케이터를 이동을 해서 이 소스 패널에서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화면을 확대를 하고 인디케이터 위치를 이동을 해서 이 타이틀이 끝나는 위치에 인디케이터 위치를 놓고 아웃점을 종료점, 아웃점을 찍어줍니다. 그럼 이 구간이 이제 선택이 됐습니다. 내가 현재 작업하는 타임라인 창에 인디케이터를 이 클립을 가져오고 싶은 위치, 저는 제일 앞에 가져오고 싶거든요. 인디케이터를 제일 앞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한 이 구간을 삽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삽입을 눌러주시면은 인디케이터 위치에 이 클립이 들어오고 다른 기존에 있었던 클립은 밀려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클립이 잘리지 않고 이 원하는 클립의 일정 부분을 내 타임라인 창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삽입키를 눌러주면 이 클립이 원체 짧아서 확대를 해보면 이게 보입니다. 자, 이 타이틀이 이렇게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원본은 전혀 손상이 되지 않은 채로 이 타이틀만 들어온 것입니다. 이렇게 프로젝트 창에서 원하는 클립의 일정 부분만 가져오고 싶을 때는 소스 패널을 이용하셔서 in점과 아웃점을 잡으시고 삽입키를 눌러서 소스를 타임라인 창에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자, 어떤 경우는, 어떤 경우는 이 프로젝트 창에 있는 일정 클립을 전체를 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이 인디케이터 앞부분에 이 영상 클립을 집어넣고 싶습니다. 앞으로 트랙 선택 도구를 가지고 클릭을 해서 뒤로 이 영상을 전체를 뒤로 미룬 다음에 원하는 프로젝트 창의 클립을 이렇게 가져와야 되죠. 어, 그런데 원하는 클립이 더 길어요. 그러면은 기존의 클립이 잘리게 되죠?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또 다시 앞으로 트랙 선택 도구를 가져, 가져다가 뒤로 더 밀어서 이렇게 가져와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자, 요거를 굉장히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컨트롤 Z를 하시고요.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물론 더블 클릭해서 이 클립 전체를 이렇게 삽입키를 눌러도 돼요. 그러면은 타임라인 창에 전체 클립이 손상되지 않고 뒤로 밀리면서 이 클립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더 쉽게 하는 방법은 프로젝트 창에 있는 클립을 드래그 하실 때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하시면은 이렇게 삽입키를 누른 것과 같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인디케이터를 이 뒷부분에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립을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자, 이렇게 뒤로 밀리면서 클립이 원하는 위치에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젝트 창에 있는 클립을 전체를 쓰고 싶을 때는 컨트롤 누르고 인디케이터 위치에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효과음을 빠르게 넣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텍스트로 효과음을 쳤습니다. 이 텍스트에 맞춰서 저는 이제 효과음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효과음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Shift를 눌러서 텍스트를 친 부분에 이 프로젝트 창에 있는 효과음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야 되겠죠. 이게 한 번뿐이면 괜찮은데 이게 반복해서 효과음이 들어가야 될 경우가 있죠. 제가 Alt를 눌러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저쪽 끝에 이렇게 들어가야 될 때도 있고요. 이렇게. 자, 그럴 때는 확대를 해서 Shift를 눌러서 효과음 위치를 잡고 효과음을 프로젝트 창에 가져오거나 아니면은 효과음을 컨트롤 C 한 상태로 Shift를 눌러서 효과음 위치를 잡고 컨트롤 V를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효과음이 이렇게 에이 원 트랙에 들어갔습니다. 컨트롤 V를 할 때 이럴 때 굉장히 난감하시죠. 이렇게 되면은 에이 원 클립에 있는 오디오 클립을 덮어쓰기 하게 됩니다. 에이 원 클립의 이전에 음원이 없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컨트롤 Z에서 이럴 경우는 에이 투 트랙에 지금 방금 효과음을 넣고 싶은 경우는 에이 투 트랙만 활성화시킨 다음에 컨트롤 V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마이너스를 눌러서 화면 확대하고 Shift를 눌러서 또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이제 찾으셔야 되겠죠. Shift를 눌러서 또 컨트롤 V 뭐 이런 식으로 차, 찾으셔야 되겠죠. 물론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것도 편하기는 한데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점입니다. 먼저 효과음을 텍스트로 쳐보겠습니다. 자, 이 텍스트를 치시고요. 효과음 소리가 나는 텍스트를 치시고 효과음을 드래그하지 마시고요. 우선 효과음이 나와야 할 타이밍에 Alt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십니다. 텍스트만 복사를 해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요. 효과음이 나와야 하는 텍스트 위치에 인디케이터를 놓으시고요. 프로젝트 창에서 효과음을 클릭을 하시고 점이나 쉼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쉼표나 점을 누르시면 되는데 쉼표를 누르시면 기존의 클립이 잘려져서 뒤로 가고 가운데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효과음 위치에서, 텍스트 위치에서 효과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점을 주로 쓰게 되십니다. 자, 점을 찍으면 되는데요. 점을 찍으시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오디오가 또 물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면 에이 원 클립에 있었던 음원이 없어지고 이제 효과음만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에이 원 클립의 음원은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효과음이 추가로 추가되는 걸 원하시죠. 자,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오디오 투 트랙 위치에 삽입 및 덮어쓰기 위한 소스 패치입니다. 를 체크를 하시면은 오디오 투 트랙에 점을 찍으면 들어가게 됩니다. 자, Shift를 눌러서 다음 효과음이 나오는 텍스트 위치에서 또 인디케이터를 위치한 다음에 점을 찍으시면 같은 위치에 효과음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화면을 확대하지 않아도 되죠. 보통 효과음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효과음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확대를 해야 되는데 점으로만 효과음을 넣으시는 경우는 이렇게 화면을 크게 한 상태에서도 점으로 충분히 효과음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에이 원 오디오를 뮤트 시키고 효과음을 들어보시면 이렇게 효과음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